네, 안녕하세요. 골드부동산입니다. 금빛그랑메종 오구형 추천 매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구형 탑층입니다. 어, 팔억 오천 매매가인데요. 자, 이백일 동 십팔 층 중에 십팔 층입니다. 이백일 동은 이쪽이고요. 이제 단대오거리역이 여기 있고요. 일 단지, 이 단지, 일 단지에서 이제 조금 올라와서 요 이백일 동 위치인데요. 남서향입니다. 여기가 십팔 층 중에 십팔 층인데요. 요 앞쪽에 있는 건물이 십오 층 건물입니다. 그래서 십팔 층이기 때문에 앞쪽으로 확 트여 있는 그런 view를 가지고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고요. 또 이제 단남초등학교 옆에 부근에 있습니다. 단대오거리역까지는 좀 거리가 있긴 한데요. 그래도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한 십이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자, 매매가는요, 팔억 오천입니다. 팔억 오천 입주 가능하고요. 전세 임대를 놓으면요, 사억 오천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갭투자금은 사억이면 가능하겠습니다. 자, 오구형 이 단지용 오늘 새롭게 올려드린 매물과 더불어서요. 어, 이 단지에서 사 단지까지 평형별로 추천 매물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일영 보시겠습니다. 오일영 이십 평짜리인데요. 입주 가능하고요. 매매가는 칠억 삼천입니다. 자, 임대는요, 사억까지 가능해서 만약에 갭 투자하신다면 삼억 삼천이면 가능합니다. 자, 이 위치는요, 이백사 동입니다. 자, 이백사 동은요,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이백일 동 바로 옆입니다. 이백사 동 오일영, 어, 남동향입니다. 이쪽에, 남동향 쪽 이쪽이고요. 이십이 층 중에 이십 층입니다. 층수 굉장히 좋습니다. 매매가 칠억 삼천인 오일영이고요. 다음으로 오구형 보시겠는데요. B타입, 어, 오늘 새롭게 올려드린 매물도 역시 B타입인데요. 오구 B타입입니다. 요거는 입주는 안 되고요. 갭투자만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칠억 구천이고요. 이십칠 년 일월까지 얼마 전에 이제 임대 계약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억 삼천으로 됐기 때문에 갭투자는 아, 삼억 육천이면 되겠습니다. 자, 위치는요, 삼백일 동입니다. 네, 삼백일 동은 요곳에 있습니다. 여기 삼백일 동, 예, 단대오거리역에서 올라오셔서 이렇게 이쪽 출입구로, 이 출입구 바로 앞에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삼백일 동이고요. 이십오 층 중에 고층입니다. 남서향이라서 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구 타입 매매가 칠억 구천, 예, 갭 투자 가능한, 갭 투자 삼억 육천으로 가능한 매물이었고요. 자, 다음으로 칠십사 에이 타입 보시겠습니다. 입주 가능하고요. 매매가는 팔억 구천입니다. 자, 임대는요, 오억까지 가능합니다. 전세 오억까지 가능해서요. 갭 투자 하시면은 한 삼억 구천이면 되겠습니다. 입주 가능하고요. 갭 투자하면은 삼억 구천이면 가능한 칠십사 에이 타입 팔억 구천입니다. 이백일 동 중층입니다. 오늘 이백일 동, 어, 이백일 동 오늘 올려드린 그 이백일 동 처음에 오, 오구형 올려드린 그 이백일 동과 같은 위치에 있는 중층입니다.
자, 다음으로 팔사형인데요. 팔사형 역시 입주 가능하고요. 매매가는 십억 이천입니다. 아, 오억 오천까지 임대 가능해서요. 갭 투자는 사억 칠천이면 되겠습니다. 사백삼 동 중층입니다. 사백삼 동은 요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일 단지하고 사 단지가 비교적 이제 단대 오거리역에서요 가까이 있고요. 어, 올라오는 이 거리가 조금 짧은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일 단지. 요, 여기는 이제 평지 라인이고요. 단대 오거리에서 조금 올라와서, 어, 그냥 평지 라인으로 걸어서 여기서 이제 조금 올라오면 되는 사백삼 동 위치입니다. 이십이 층 중에 중층이고요. 어, 남동향입니다. 남동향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튀어 있습니다. 아, 이쪽으로 튀어 있어서요. 여기는 이제 금상초등학교가 있고요. 여기 이제 뭐 놀이터 있고 해서 앞쪽에 별로 가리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튀어 있는, 에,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가 십억 이천이고요. 입주 가능한 매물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오구형 매매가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요. 이제 기존에 이제 칠억 구천이었고요. 오늘 건 팔억 오천인데, 아, 탑층입니다. 요 매물도요, 좋았습니다. 이제 삼백일 동 고층이고요. 오늘 매물은 이제 팔억 오천이긴 한데, 어, 십팔 층 중에 십팔 층 탑층 앞에, 앞에가 뻥 튀어 있는, 아, 그런 매물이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이제 새롭게 추가 오구형 추천 매물하고요. 이 단지에서 사 단지 사이에 있는 평형별 추천 매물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